Good mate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데니아니 데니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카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동광이라는 제주도 카페고요. 다양한 블렌드된 티 종류와 아기자기한 디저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저는 설레임과 백록이라는 디저트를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두 가지 티 종류를 구매를 했는데요. 일단 백록이라는 디저트는 코코넛이 들어있어서 픽했습니다. 저는 코코넛 성애자이기 때문이죠. 그런데 맛은 설레임이 훨씬 있었습니다. 뭔가 좀 더 상큼하고 어, 안에 들어간 재료들이 조화가 굉장히 좋았어요. 한번 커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패션 후르츠 조금 들어있고 그 다음에 안에는 딸기 콩포트가 가득 차 있어요. 근데 콩포트 같은 경우는 약간 딸기잼에 가까운 맛이었습니다. 네, 옆에 보이시는 티는 카모라는 티고요. 자몽, 로즈, 우롱이 들어간 티입니다. 그래서 잘 섞어 드시라고 설명을 해주시고요. 저기 저 하얀 잔에 담긴 차는 윈 오드흐히달, 이름이 참 어려운 티인데요. <laughs> 아무튼 이름이 특이해서 시켰습니다. 루이보스, 패션 후르츠, 파인애플, 코코넛이 들어있다고 해요. 그리고 냅킨을 한참 찾았는데 어, 테이블 밑에 이렇게 잘 놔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테이블마다 이제 냅킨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밑에서 찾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백록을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. 백록은 코코넛, 한라봉 콩피, 카다멈 크렘 브륄레, 그리고 바닐라 가나슈 크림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바닐라 가나슈 크림은 제일 위에 있는데요. 바닐라 빈을 사용하신 것 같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디저트들은 밸런스가 참 좋았고요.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완성도 높은 디저트를 먹어보는 것 같아요. 손도 많이 가고 보관하기도 많이 힘드실 것 같은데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디저트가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다양한 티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 번쯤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데니였습니다.